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누리콜센터는 이주여성의 정착 단계 및 다문화 가족의 생애주기에 따른 맞춤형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폭력 피해 이주여성에 대한 상담, 긴급 지원 등의 인권보호를 지원하는 다문화 가족 종합정보전화센터입니다. 열세 개 언어를 지원하는 이주여성 전문 상담원을 통해 종합생활정보 제공, 생활통역 및 삼자 통화 서비스, 가족, 부부 상담, 폭력 피해 긴급 지원 및 사후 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전화 상담, 온라인 상담, 방문 상담 및 면접 상담을 통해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는 다문화 가족의 한국사회 적응을 위하여 다양한 교육과 상담, 통역 및 번역, 자녀 언어 발달 지원, 다문화 가족 이중 언어 환경 조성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다누리콜센터로 전화하여 가장 가까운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가족센터는 다양한 가족 지원 정책을 제안 및 실행하기 위해 설립된 기관으로 가족 문제의 예방과 해결을 위해 가족 돌봄 나눔 사업, 생애주기별 가족 교육 사업, 가족 상담 사업 등 다양한 가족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는 구인 구직자를 위해 취업 지원, 고용보험 관리, 외국인 채용 지원, 실업급여, 모성보호 등 다양한 고용복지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기관입니다. 초기 상담 후 관련 기관 연계를 통해 번거로운 절차 없이 보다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부산 외국인 주민 지원센터는 국내, 특히 부산 경남 지역에 체류 중인 이주민의 인권보호 및 역량 강화를 위한 기관입니다. 다국어 상담과 정보 제공, 교육, 문화 행사 등 다양한 분야의 서비스 제공 및 다문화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는 취업을 희망하는 경력 단절 여성 및 미취업 여성에 대한 원스톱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으로 직업상담, 직업교육훈련, 취창업 연계, 취업 후 사후관리, 경력 단절 예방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 사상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는 사상구 괴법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부산에는 사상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를 포함한 열한 개소가 있으며 그 외 지역의 경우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